자가치료에 죽기 살기, 불굴, 시계, 칼찌, 스프린터 이렇게 전수시키는 시켰습니다. 아직 맵에 익숙하지가 않으면은 저 같으면은 기창이랑 그 죽기 살기랑 자가치료랑 뭐 자기 생존이면 칼찌고 팀원을 위하면은 시계, 이렇게 둘 중에 택해가지고 하나 들 것 같아요. 기창이 생각보다 좋아요. 그 맵 어디 어디 저거 판자 뜨는지도 알고, 제일 중요한 게 우리 팀에 판자 어디 있었는지 볼 수가 있어가지고 그거 하나 때문에 쓰는 사람들 많아요. 동선 체크하려고. 어, 깜짝이야. 아, 맞네. 대린이라고 하셨구나. 대린이시면은 데드하드보다는 그 스프린트가 좋아요. 스프린트가 이제 살인마가 막 뭐 암살 종류, 종구나 뭐 직소, 약간 심장 소리 없거나 작은 애들, 그런 애들이 왔을 때 그 거리 벌리기가 좋아가지고 초반에. 조용하냐 살인마? 잠수인가? 점작인가? 아닌데 케이크 한 개인데? 덕구인가? 어떻게 발전기 돌리는 내내 고양이가 한 번도 안 뜨냐? 짝집에 사람 있는 거 봐서는 덕구도 아닌 것 같은데? 그 살인마 아니냐고? 그거라고 치기에는 너무 많아. 아니 너무 그 단서가 없어. 못해도 지금쯤 2단계 켰어야 되는데. 이발전기인데 벌써? 개입을 안 쓰는 덕구인가? 내가 큰 집 쪽에서 쟁여했는데 짝집에도 덧작업이 안 돼 있고. 아, 이거 잠수네. 잠수야 잠수. 땡. 종구 잠수인 <coughs> 종구 잠수인 것 같은데? 고양이로 찾아볼까? 맞아. 어? 아, 고양이 아니야. 고양이로 찾아보자. <laughs> 이게 은근 재밌어. 살인마 찾기가. 아니, 벽 보고 있으면 고양이 안 뜨는데? 막 이런 데 숨어있지 않을까? 어, 고양이 뜬다. 이쪽은 안 뜨고? 어? 잠수 아닌데?
뭐해? 뭐해, 고패야? 여기서 뭐해? 왜 숨바꼭질해? 야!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? 여기 숨어있어. 왜 거기 숨어있는 거야? 아니야, 아니야, 알았어, 알았어. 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? <laughs> 아, 그래, 그래. 거기 숨어있는 거야. 아니, 고양이 뜨더라고, 어쩐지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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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? 아니야? 얘들아, 여기 있다. 살인마 여기 있다. <laughs> 살인마 여기 있다, 얘들아. 아, 벽 보고 있을 거야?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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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벽 보고 반성한대요, 예. 돌리고 나가줍시다. 벽 보고 반성한대. 아, 귀엽네. 종구가 아니라 스크림이었어? 저렇게 랭따하는 건가, 설마? 신기한 랭따 방법이네. 아, 귀엽다. 애드온 아마 안 꼈겠죠? 저렇게 랭 따는 거면은 애드온도 안 끼고. 근데 타격은 할 줄 알았는데 타격도 안 하네. 스크림이 귀엽긴 해. 스크림이 귀엽긴 하죠. 종구는 약간 멍청한 그런 게 있고, 그냥 스크림은 그냥 귀여워. 애가 쪼만해가지고 teabagging도 하고. 아, 내 유지비? 아, 괜찮아요. 예. 아우, 씨, 이거 스크림 보고 싶은데? 스크림 보러 가야겠다. 자꾸, 자꾸 눈에 밟혀. 눈에 가시야. 아, 또 여기 있네? 다 왔네, 애들. <laughs> 가뒀당. 하지마. 알았어, 알았어. 어디가? 일로와. 이거 한 번만 먹어줘. 하지마, 하지마. 아씨. 아, 귀엽냐, 얘. 아, 발전기 돌리고 나가자, 이거. 혼자 있고 싶나봐. 혼자 있고 싶을 수도 있지. 혼자 있고 싶은데 자꾸 인싸들이 와가지고 막 툭툭 치니까 싫어하네. 따라오는데? 고양이 뜨는데?
와, 기차놀이. <laughs> 발전기 돌려? 아, 오케이. 근데 부적은 고인물이거든요? 부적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균열 부적이 있어. 무슨 컨셉일까 이거는? 애들이랑 놀기 컨셉인가? 이러고 한 방이면 개꿀잼. 도망쳐! 어, 저럴 줄 알았다! 도망가, 도망가!
또 다 따라다니지 말라고 그랬지.
저럴 줄 알았다! 찾았다, 한 방. 왠지 그럴 것 같더라. 갑자기 발전기를 돌리라고 한다고? 여태까지 가만히 있다가? 어림도 없지. 찾았지, 임마. 어, 문 따줬네? 뭐용? 어떻게 되는 거야, 이거? 어? 바로 드네? 잼든인가? 어, 워든이네? 와우. 게임이 갑자기 이렇게 된다고? 어, 진짜 견자단했다. <laughs> 견자단까지 성공했네? 견자단 갓. 이걸 견자단이 망쳐버리네? 원래 올킬인데.
맞춰주니 배신하고 놀아주니 배신하는 머바머.
갓겜. Teabagging 간다, teabagging 간다, teabagging 간다. Teabagging 직관. Teabagging, teabagging, teabagging. Teabagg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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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eabagging. 신났어, 신났어. 아이고, 저런. <laughs> 몸으로 막아줬어야 되는데.
아까 괴롭힘 당한 거 복수하는 거일 수도 있고. 못 봤네, 이거를. 어? 로르 위험한데? 안녕하세요. 측면. 이렇게 이렇게 가져가냐, 설마? 이걸도 안 하네. 으! 나랑 놀자, 그래, 어. 어차피 애돈 유지비도 안 나올 것 같으니까 나랑 놀자, 그냥. 혹시 알아? 나도 건전화 할지도? 이런 개똥 쓰레기 게임. 이게 역시 이게 데바데지. 좋은 게임. 근데 어떻게 사포가 성공하냐? <laughs> 어이가 없네. 아, 맞네. 나 미션 있구나. 그냥 이거 실패 누를게요. 예. <laughs> 아, 자꾸, 자꾸 까먹네. 아, 사수님 고맙습니다.
미션 실패.
애돈 안 꼈네. 21,000점이면 그래도 많이 먹었어요. 나쁘지 않아.